지금 먹는 음식이 10년 뒤 당신의 뼈와 기억, 혈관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밥상 위 단 한 가지 선택이 10년을 젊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궁금하다면 지금 화면을 두 번 눌러주시고 건강한 정보 계속 보시려면 구독도 꼭 눌러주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오늘 소개할 내용은 노년 슈퍼푸드 TOP5입니다. 첫째, 멸치, 뼈를 붙잡아주는 노년의 보험. 둘째, 호두, 뇌를 깨우는 기억의 열쇠. 셋째, 연어, 혈관을 씻어내는 청소부. 넷째, 고구마, 장을 살리는 달콤한 비밀. 다섯째, 블루베리, 눈을 밝히는 보랏빛 방패. 약이 아닌 밥상 위의 보약이죠. 저도 시부모님과 함께 지켜본 경험과 연구 참고를 통해 뼈, 뇌, 혈관, 장, 눈이 달라지는 변화를 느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음식을 챙기고 계신가요? 댓글로 나눠주세요. 더 많은 내용이 궁금하다면 전체 영상에서 자세히 확인해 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작은 한 입이 10년 뒤 당신의 삶을 바꿉니다.